25년 7월 19일 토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금요일은 오늘의 승부를 하질 않았고요. 이제 2월이 됐습니다. 7월 19일 내일은 제주 1위 메인 프리미엄이고요. 제주 3, 제주 4가 A고 서울호가 메인 하이라이트입니다. 요 중에서 또 좀 더 강하게 느낌이 오는 거를 오늘의 승부로 선택을 할 생각인데, 뭐 느낌은 괜찮습니다. 예. 먼저 제주 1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900m의 제주마 6등급의 별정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입니다. 오전장인데 오전장이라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뭐 저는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요거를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의 카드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7번 아라리오. 왜 대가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10번 마패도끼. 이거는 외곽으로 좀 밀렸잖아요. 그 다음에 2번 명품하늘. 이것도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인데, 그 다음에 5번 우승기운. 지난번 대끼리 팔렸는데 이제 뭐 시작인 그런 마필 드리니까요. 그 다음 4번 불생불사 김몽건 기주. 그래서 보시면은 느낌이 좀 오시겠지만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누가 들어와도 하나도 뭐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좀 구미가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 좀 지금 무시를 받고 있는데 뭐 왜 무시를 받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과감하게 한번 메인 카드를 오전장에 던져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제주 3입니다. 1000m A급인데 이게 지금 장타 1류가 대가리 가거든요. 지난번에도 대가리 팔리고, 대끼리 팔리고 뭐 그밖에 못 뛰었잖아요. 뭐 황해장군 라이든 뭐 이런 말한테 졌는데 이 말은 섣부르게 타협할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또 부러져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캡틴 미소, 순발력으로 뛰는 스타일이죠. 아마 외곽에서 선행을 모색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6번 비궁, 요것도 순발력으로 좀 뛰는 스타일이에요. 비궁. 그 다음에 4번 돌체, 요거는 이제 강수환 기수잖아요. 그 다음 7번 광해군, 그 다음에 박성광이 거서광호 되죠. 그래서 뭔가 좀 오묘한 그런 느낌이 드는, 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경주고, 터지면 크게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한 마리 A급 가치말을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다음 제주 4입니다. 1110m의 제주마 5등급의 핸디입니다. 4번 태흥신공, 지난번에 좀 낙승을 거뒀어요. 근데 이기고 지고 하는 말이지 이 말이 뭐 압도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잖아요. 예. 지난번처럼 또 똑같이 그렇게 될까? 경마 그렇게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주경마 태흥신공 믿어 말합니다. 지금 6번 정정당당, 태흥신공한테 지긴 했는데 뭐 그래도 이 말도 뭐 전적이나 가능하죠. 1번 동부파이타, 요것도 4번이나 우승이 있는 10번 정도 뛰어서 아마 이 말의 스타일이라면 내선이권 딱 붙여가지고 내선 추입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2번 붉은 등불. 붉은 등불도 박성광 기수잖아요. 선두권을 좀 모색하지 않을까. 근데 이 말은 박성광 기수가 탔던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좀 만만치가 않죠, 벌써. 그 다음에 8번 스트롱보스. 이것도 순발력이 있죠. 그 다음에 7번 한백최강. 이것도 뭐 앞뒤 걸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요 정도가 이제 인기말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큰 차이 없는 구미라고 봤고, 기본적으로 혼전 구미다. 한 마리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뭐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 다크호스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대가리 놓고 A급으로 한번 붙어볼 생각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서울 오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금일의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경주예요. 9번 테칸이란 말이 대가리 갑니다. 이 말은 대가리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말이에요. 14전을 뛰었는데 한 번 우승한 말이거든요. 14전 동안 정말 숱하게 인기를 모으고 숱하게 못 들어왔던 말이에요. 최근에 계속 인기를 모으고 못 들어옵니다. 지난번도 인기마였고요. 고전도 인기마였고요. 고전도 대끼리 팔렸고요. 고전도 준대끼리 팔렸습니다. 계속 팔리고 돈만 빨아가고 못 들어오는 말이에요. 그리고 기술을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용병 기수 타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깨지는 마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필을 가지고 과연 또 대가리 팔리는 거를, 이걸 또 속으면, 한 번 속으면 속인 놈이 바보고, 두 번 속으면 속는 놈이 바보다. 뭐 이런, 속인 놈이 나쁜 놈이고, 두 번 속으면 속는 놈이 바보다. 그죠? 속는 놈이 잘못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또 속으면 이건 안 된다. 그죠? 또 못 들어온다고 저는 봅니다. 또 못 들어와요. 외곽에서 좀 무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내선에 이 울트라 삭스란 말이 또 굉장한 또 스프린트 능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3이 치고 나가버려 가지고 앞에서 페이스 안배를 해버리면은 빅투아르잖아요. 그러면은 테칸이 쉽게 이거 울트라 삭스 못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또 애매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4번 티아라 수아라는 말은 지난번에 낙승을 거뒀던 말이잖아요. 1200에서. 그러니까 이 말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10번 아마존킹, 이것도 이 단거리에서 뭐 앞에도 갈 수 있고 뭐 이렇게 굉장히 자유습성에 좀 능수능란한 그런 마필이에요, 아마존킹도. 그래서 제가 봤을 땐 테칸이 <laughs> 이거 쉽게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이게 대가리 가네요. 그래서 뭐 이 정도가 인기말들인데, 저는 이번 경주는 좀 뭐라고 할까? 비콘전이고 좀 소신껏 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한 마리가 좀 개무시는 받고 있지만 이게 되는 말인데 그런 생각이 드는 가치 마필 한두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마필을 가지고 메인 하이라이트에 한번 소신껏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서 제주 1, 제주 3, 제주사, 소로 이렇게 준비해놨고, 요 중에서 또 특별히 장태풍이 또 해가지고 완성도 있게 팬 여러분께 오늘의 승부로 선택을 해서 환수율의 극대화를 노리는 팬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없으면 또 2월을 계속하고 그렇게 카드를 아껴가면서 환수율의 극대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마는 높은 배당으로 승부를 해야 되고 승부 경주가 적을수록 높은 환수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산수예요, 산수. 가장 높은 승부, 배당 승부를 하고 가장 적은 승부 경주를 가져가면 가장 높은 승부 환수, 배팅 환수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장태풍의 논리입니다. 뭐 상식적인 얘기죠. 예, 어쨌든 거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논리로 제 예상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